제21차 아시아안보회의를 계기로 한미일이 3자 회담을 개최하고 군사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특히 다영역 훈련인 프리덤 에지를 처음으로 실시하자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. 송민화 기자입니다.
우리나라와 미국, 일본이 올여름 처음으로 프리덤 엣지를 실시하기로 2일 협의했습니다. 프리덤 엣지는 한미일 3국의 공중과 수중, 해상, 그리고 사이버 등 다양한 전력이 동시다발적으로 펼치는 다영역 훈련을 말합니다. 국방부에 따르면 신원식 국방부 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, 그리고 기하라 미노루 일본 방위성이 2일 싱가포르에서 열린 제21차 아시아 안보회의를 계기로 3자 회담을 열고 이렇게 합의했습니다. 프리덤 엣지라는 명칭은 한미 연합훈련인 프리덤 실드와 미일 연례훈련인 킨 엣지에서 한 단어씩 활용해 만들었습니다. 한미동맹과 미일동맹을 바탕으로 한미일 군사협력을 발전시키자는 의미로 풀이됩니다. 한미일은 그동안 수색 구조훈련과 미사일 경보훈련 등 해상이나 공중 영역에서 일회성 훈련을 했었지만 다영역 훈련은 이번이 처음이라 관심이 모입니다. 이를 통해 날로 교묘해지는 북한의 위협에 보다 촘촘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3국은 내다봤습니다. 3국 장관들은 또 북한의 미사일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탐지할 수 있도록 한미일 미사일 경보정보 공유체계의 표준 운영 절차를 수립하기로 협의했습니다. 신원식 장관은 한미일 안보 협력을 어떻게 제도화할 것인가에 대해 심도 깊게 논의했다고 말했습니다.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.